안녕하세요. 심천잡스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사랑하는 고객님으로부터 택배를 하나 받았습니다. 이게 무엇이냐? 한번 열어볼게요. 바로 심천잡스가 열심히 구매 대행해드리는 주물팬입니다. 일본 장인의 주물팬인데요. 고객님이 이거를 봤더니 아, 녹이 슬었어요. 바꿔주세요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렇게 빛에 보이면 여기도 벌써 뭔가 얼룩덜룩해 보이죠. 맨 처음에 올 때는 다 이렇게 옵니다. 여러분들 다 이렇게 와요. 자, 이거를 그러면 보십시오. 이렇게 녹이 이렇게 쓸고 뭐 좀 지저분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물에 한번 닦아. 일단 물을 닦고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조금 받아요. 물을 받았죠? 자, 이 다음에 불을 켜고 끓입니다. 그냥 끓이면 안 돼. 여러분들 소주 있으면 소주 넣고 없으면 식초 넣어도 되고, 저는 식초도 없고 소주가 없는 관계로 이렇게 위스키를 뭐 한 컵 정도 넣을 겁니다. 왜 술을 왜 넣느냐? 이 알코올이 소독을 해준다 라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뭐 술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한 스쿱, 두 스쿱 정도 넣었어요. 자, 그리고 이 주물팬을 뭐 시즈닝도 해줘야 되고 별의 별거 뭐 먹는 방법은 유튜브에 잘 나왔는데, 일단 이렇게 소주를 한 잔 넣었다 생각하고, 아, 나 그러고 보니 여기 소주가 또 있었네. 여기 소주가 또 있는 관계로 소주를 또 좀 더 부어줍시다. 요렇게 넉넉히. 왜냐면 얘 이 주물팬, 이 쇠팬을 조금 더 클린하게 해줘야 되니까요. 자, 반대편은 굳이 건드리지 않았어요. 지금 물을 넣고 소주를 넣고 이렇게 알코올이 들어간 부분부터, 왜냐면 발연점이 낮다 보니까 먼저 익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제 나도 잘 뭐 요리도 모르고 이런 거 잘 할 줄 모릅니다. 그냥 유튜브 찾아보면 이런 주물팬 쓰는 방법 여러분들 잘 나와요. 나 지금 설거지도 안 하고 지저분한데 이렇게 막 그 뭐냐 여러분 고객님들이 뭐 이렇게 녹이 쓸어 있어요. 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시즈닝 해서 쓰는 거예요. 시즈닝을 해서 쓰지 않고 그냥 갖다가 이렇게 구워서 먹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얘를 충분히 충분히 시즈닝을 해주고 뭔가 데펴주고 뭐 거시기 거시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얘를 지금 이렇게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는데 뭐 한 3분 정도 더 끓이겠습니다. 불순물이 나오게끔. 얘가 지금 다 어쨌거나 뭐 한번 세척을 해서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맨 처음 얘를 잘 길들여서 쓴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도 요렇게 이렇게 이런 겉면까지 다 전부 다 뭐 한 3분 정도 끓입니다. 3분 있다 만납시다. 자, 여러분들 3분이 이제 지났어요. 3분이 지났고 그러면 이제 일단 불을 끕니다. 불을 끄고 물을 버려요. 지금 뜨거운 상태니까 이런 장갑을 끼던지 뭐 아무튼 다들 있을 거라 생각해요. 자, 보면 물을 버렸어. 물을 다 버리면 여기 뭔가 이렇게 뜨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녹슨 것 다 없어졌습니다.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는데 이대로 냅두면 또 녹이 막 올라와요. 녹이 막 올라오는데 어떻게 하느냐. 지금부터 잘 봐야 됩니다. 녹이 벌써 봐봐. 물 버리자마자 바로 올라와요. 이거를 해줘야 일본 장인 거시기가 된다고요. 일본 장인의 느낌을 어떻게 느끼느냐. 여기서부터 꼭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는 까놀라유, 뭐 식용유도 되고 여러분 어떤 오일 집에 무슨 오일이 있든지 이거를 충분히 얘가 이제 먹어준다고. 이 팬이 이 오일을 먹어요, 여러분들. 혹자는 뭐 전을 부쳐 드세요, 뭐 어떻게 해서 드세요 하는데 저는 뭐 전까지는 오늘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불을 켜고 요렇게 얘가 다 조금 약한 불에, 왜냐면 기름이 또 타기 때문에 약한 불에 얘를 요렇게 다 골고루 골고루 다 묻게, 녹이 없어지게.
녹이 없어져라 없어져라. 이게 철이기 때문에 수분과는 상극입니다. 수분과는 상극이지만 이렇게 기름판에는 굉장히 매끌매끌해졌죠. 바로 매끌매끌해졌죠. 요렇게 돼서 이게 한번 불이 뜨거워지면 이 열이 이게 주물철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고기를 굽든 뭐를 하든 일단은 요렇게 기름을 충분히 두른 다음에 써야 맛있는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필히 아까처럼 물로 넣고 뭐 식초나 소주를 넣고 한번 팔팔 3분 4분 맨 처음 받았을 때 그렇게 끓이고, 그리고 물을 버리고 오일을 이렇게 까놀라유든 식용유든 충분히 두르고, 이렇게 봐봐, 아직도 남아있다고요. 오일이 이렇게 남아있는데 이거를 다 얘가 이 쇠가 먹어서 기분이 좋게끔, 얘가 기분이 즐거워야 요리가 잘 돼. 그러니까 얘를 충분히 익혀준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마음껏 구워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약한 불에 요렇게 요런 오일들을 얘 주물팬이 먹도록 먹이는 거예요. 먹어 먹어 자식아 먹어. 이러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요리 잘 해 드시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제 요리를 다 먹었다고 쳐. 그럼 얘가 뭐 지저분해지거나 뭐 어떻게 되겠죠? 그러면 굳이 뭐 무슨 뭐 키친타올 이런 거 써도 안 되고, 이렇게 그냥 오일을 발라가지고 버리고, 이렇게 그 우리 왜 학교 다닐 때 왁스 껌 떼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걸로 박박 긁어내고 다시 오일 두르고 이렇게 그냥 데펴주면 모든 건 끝난다. 굉장히 쉽다. 여러분들 안녕.